아, 오늘은 어, 요 돌, 돌담을 이렇게 쌓습니다. 아, 며칠 됐습니다. 이게 싼 지가. 아, 싸서 한 이틀 됐네요. 이틀 전에 한 일주일 쌌습니다. 이렇게 길게. 여기 이케네시아가 이렇게 있고요. 돌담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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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면서 어, 야자 매트가 깔려 있고요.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조금 전에 지나면서 손수레 봤죠. 그게 어, 풀을 뽑으려고 갖다 놓은 겁니다. 수시로 풀을 뽑아야 되니까요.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백일홍이 심겨져 있거든요. 근데 풀을 저런 식으로 어, 뽑고 있습니다. 자, 이제 풀을 뽑아서 얘가 이제 시들시들해지면은 갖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풀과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짝까지요. 절로 이제 나가면은 여기 시에서 만들어 놓은 전망대입니다. 이건 백일홍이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고요.